안녕하세요. 다육의숲입니다. 오래간만에 영상 올리죠? 영상을 올린다 올린다 하면서도 이게 저는 다육이를 계속 보고 있는데요. 영상 올리는 게 언제부턴가 조금 게을러졌다고 해야 될까요? 저 혼자만은 보기 좋지만 구독자님들은 또 매일 보는 거 식상할 수도 있어서 제가 그런 마음에 영상을 잘 안 담고 저 혼자만 보고 내려가곤 한답니다. 근데 또 몇몇 분들이 영상 왜 안 올려주시냐는 말씀에 제가 영상을 올려보는데요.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다육이는요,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매일 보여드리는 건데 레인드랍이에요. 또 그때 보여드렸을 때하고 차이가 너무나 많이 나게 예쁘게 붉게 물이 들어있어서 또 보여드리고요. 오늘은 좀 수형이 잡힌 아이들을 주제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로 해서 보여드린 건데 또 보여드리는 겁니다. 요거는 비치 후리대입니다. 비치 후리대 수형이 참 예쁘게 돼 있죠. 요거는 둥근잎 비치 후리대, 이 아이도 비치 후리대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피첸스크림, 이것도 나름대로는 수형이 잡혀져 있어요. 그렇고 이 아이는 제가 좋아하는 용월입니다. 용월. 요거는 킹 마이더스. 킹 마이더스도 이렇게 위로 보면요, 색상이 핑크핑크하게 지금 물이 들었어요. 그리고 비치 후리대 같은 경우에도 위에 잎으로 살짝씩 물이 들어 있습니다. 요 둥근잎 비치 후리대도 그렇고요. 이 비치 후리대도 물이 살짝 들고 있죠. 얼마 전에 비가 제가 한 12시간 정도를 비를 맞췄거든요. 그러고 나서 지금 물이 조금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. 요 아이는 백가시스. 가을이 오면서 색깔도 무진장 이뻐지긴 했지만 자구를 굉장히 많이 달고 있어서 이 또한 저한테는 기쁜 일이어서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어서 영상을 담아 봅니다. 요 안에는 제법 크게 자라서 자구가 나왔고요. 요 아이 같은 경우에도 전혀 보이지 않던 자구였는데 이렇게 많이 달았어요. 요 밑에 요것도 새로 나온 애들이고요. 그래서 이 백가시스는 자구를 많이 달고 있어서 제가 보여드린 거고요. 저희 집의 문제는 이 아이예요.
수연이 보면 <laughs> 지금 지멋대로 그냥 수형이 이쁘게 자란 게 아니고 수연이 그냥 자기 자라고 싶은 대로 자랐어요. 자구도 너무너무 지금 많고요. 얼굴도 무겁고 이 알을 분리하자니 아깝고 분리 안 하자니 지금 심각한 상태고요. 여기 보시면 목대 끊어진 데서도 자구가 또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. 이 안쪽으로도 보면 그렇고요. 이렇게 또 얼큰이까지. 이 수연은 뭘까요 도대체? 뭐 조그만 애기서부터 지금 요런 데도 보면 요 수연 사이에 요 사이에 자구까지 달고 있어요. 이렇게 정말 얘는 자구를 너무너무 많이 달아요. 그러다 보니까 한 송이에서 지금 이렇게 많이 자라져 나오고 있거든요. 얘가 상당히 무거워요. 그리고 제가 알아본 결과로는 나울하고 수연이 추위에 가장 약하다고 하네요. 그래서 월동 준비를 할 때는 수연하고 나울을 제일 먼저 실내로 들이셔야 한다고 한답니다. 물론 온도는 영상 5도 미만으로 떨어지기 전에 처리를 해야 되지만 나울하고 수연은 그거보다 조금 더 높은 온도에서 관리를 해줘야 된다고 하더군요. 근데 저는 이제 구독자분들이 제가 자꾸 고객 고객 하는데 이거 장사하는 사람이라서 자꾸 고객이 입에 붙은 것 같아요. 구독자분들께서 겨울에는 이 많은 다육을 어떻게 하시나요? 이렇게 여쭤보는 분들이 계세요. 집으로 물론 드리죠. 계단으로 넣기도 하고요. 대품은 나머지 아이들은 집으로 들리는데요. 제가 다육 LED 등을 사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겨울에는 LED 등을 씌워주면서 그렇게 날 겁니다. 그래서 지금 LED 등을 좀 더 구입하려고 하고 있고요. 겨울에는 그렇게 드릴 거고, 아직까지는 부산이 저녁 온도도 영상 17도, 16도 이렇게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직은 춥지 않고 따뜻해요. 그래서 일교차가 그렇게 크게 안 나기 때문에 색깔의 변화는 그렇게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12월까지도 어떻게 보면 노숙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궁금증들은 어떻게 풀리셨나요? 다시 한번 제가 오늘 소개드린 다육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레인드랍입니다. 피치앤스크림이고요. 용월입니다.
비치우리대고요. 둥근잎 비치우리대, 비치우리대, 빼까시스, 우리 집 대품, 대대품 수염, 킹마이더스입니다. 이렇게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가지고 나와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햇빛이 부족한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제가 하나 꿀팁을 드리자면 LED 전용 등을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. 저는 지금 한 2년째 LED 전용 등을 쓰고 있는데요. 일단은 웃자람을 방지해 주고요. 색상이 이렇게 노숙을 해서 색상이 물이 들어있던 아이들을 어느 정도는 유지를 해줍니다. 그래서 LED 등이 전기도 많이 안 먹고요. 가격대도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에요. 엑스플랜트 같은 데서도 구매를 할 수 있고요. 그래서 저는 LED 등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. 이렇게 오늘도 제 다육이도 보시고 여러분이 키우시는 다육이를 보시면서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고요. 오늘 화요일이에요. 즐겁게 맛있는 점심 드시고 즐거운 시간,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다육의 숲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